제가 자료를 열심히 만든 이유가요, 잘 못 만드니까 <laughs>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네, 물론 이제 어, 이왕이면 맡은 어, 시간을 주셨으니까 열심히 해보려고 어, 오랜 시간 공을 들이기도 했는데 잘하면 또 빨리빨리 했겠죠. 어, 더 많은 그 우수한 인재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좋은 기회들을 많이 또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맡은 주제가 신제품, 신제품과 로드샵 활성화 방안입니다. 아, 대표님께서 한 번씩 말씀하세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시대에 필요한 일인가, 시대적 소명인가 라고 말씀하시는데 어, 최근에 뉴스들 몇 가지를 어, 제가 좀 뽑아봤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평화로운 나라가 어딘지 아세요?
한국, 대한민국.
제 화면에는 뜨는데 대한민국이라고요?
네.
대한민국이 아니에요. 네, 가장 평화로운 나라면 우리가 시대적 소명으로까지 삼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김효석 본부장님 어디 계세요? 좀 도와주셔야 되는데 아까 화면에 띄워오는 거를 했는데 그거 말고 기존대로 말고요. 뉴스가
이걸로 내리시면 넘어갑니다.
아, 이게 지금 슬라이드 쇼가 안, 안, 안 떴잖아.
네, 내리면
죄송합니다. 아까 점검을 해놨는데 안 먹어요 지금. 김효석 본부장님 잠깐 오시라고 좀 해주시겠어요? 제가 열심히 준비 자료를 했으니까 좀 보여드려야죠. 이 화면에서 뉴스로 바로 넘어가게.
어, 그거 터치해보세요.
네.
커서 거기 있어요.
아, 근데 또 제 화면하고는 틀려요. 이 화면하고는.
더블 클릭. 없어도 관계없어. 없어도 관계없어.
네. 화면에는 뜨는데요, 뉴스가.
말고 그냥 바로 치세요. 그러면 그러지 말고 두 번째 화면으로
응, 클릭했어요. 그럼 여기 아까 떠줘야 되는데 여기를 창을 아예 두개 뜨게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를 피피티를 가동하지 말고 이렇게 띄워놓고
뉴스는 그냥 제가 말로 할게요. 그러면 그냥 슬라이드만 해야 돼요.
음, 말로 슬라이드 할까요?
네.
아, 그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화면 있어요. 화면에
화면이 안 떠요.
네, 떴잖아. 이거 아니에요?
여기가 안 떠요.
아, 이거 뜨는 거는 하지 마시고.
여기,
이 화면이 그대로 보여줘.
네.
음, 이렇게 해놓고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렇지.
자, 아까 점검을 해놨는데요. 또 이게 되돌아갔나 봐요. 자, 세계에서 가장 평화로운 나라의 순위가 있어요. 어, 일 위가 어딜 것 같으세요?
아이슬란드.
어, 이 뉴스 다 보셨나 봐요? 아, 보셨나 봐요. 아, 제가 중요한 걸 근데 발견을 했어요. 이제 일 위부터 쭉, 어, 여기 보시면, 어, 덴마크가 이 위예요. 그리고 아일랜드가 삼 위, 뉴질랜드, 오스트리아 순인데 우리나라는 사십삼 위예요. 이거 이제 평가하는 게 무슨 대북 문제나 그리고 살인, 교도소 수, 테러 위험, 군사력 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들어가는데, 어, 일 위부터 오 위를 차지한 나라들을 보니까 국가들이 작아요. 면적도 작고, 어, 국민들 그 인구수가 작더라고요. 우리가 오천만 명이죠. 근데 대부분 오백만 명에서 많아야 칠백만, 구백만이에요, 국가가. 그래서 이제 작은 수들이 또 그 어떻게 보면, 어, 너무 많은 <laughs> 인구들이 있다 보면 경쟁력도 심해지고 어떤 이런 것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어, 적당한 인구수에서 어떤 평화를 느끼고 사는구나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십삼 위고요. 어, 북한이 함께 있어서 이제 대북 문제나 여러 가지 위험성들 때문에 그러는 것 같고요. 어, 앞으로 우리가 이렇게 평화로운 나라로 가는데, 어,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소명감을 좀 가지셔도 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두 번째 뉴스 한번 봐볼게요. 어, 우리나라가 갈수록, 어, 살벌해져 가고 있다고 해요. 코로나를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를 겪으면서, 어, 밖에를 못 나가고 조금 다들 집안에 이렇게 있었잖아요. 근데 최근에 일, 이 년 동안에 코로나가 풀리면서, 어, 이렇게 대면이 많아져서 살인 성폭, 성폭력 같은 게 늘어난 것도 있지만, 어, 일일구 신고에 보니까, 어, 살인사건이나 이런 강력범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어, 인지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제이엠에스라는 또 뉴스도 보셨죠. 종교인 관련해서 아주 우울한 뉴스였죠. 어떤 그 정신적, 어, 문제나 신앙을 또 빌미로 해가지고 아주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십 년간 종교인의 성폭력 문제가 아, 천육십오 건이래요. 살인 강도는, 어, 감소를 했는데 성폭력 문제가 더 많아지고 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지막 정신적인 어떤 귀의하는 곳, 또 평화를 위해서 가는 곳이기도 한데, 어, 여기서 이렇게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조금 안타까운 일인 것 같고요.
어, 최근에 여러분들 그 현장 경찰에 저위험 권총이 발급된 걸 알고 계세요? 아시죠? 어, 아시는 분들 아실 것 같은데 어, 우리가 그전에 알고 있던 삼십팔 구경 권총에 비해서는 위험도가 십분의 일 정도 떨어지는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무게도 조금 더 가볍고요. 그래서 강력범죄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현장에 있는 경찰들의 저위험 권총을 보급해라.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육십칠 퍼센트가량 더 비용을 투입을 한다라고 합니다. 아, 기분 좋은 뉴스는 아니죠. 자, 그리고 어, 정신건강 내년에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예산을 배로 늘린다고 해요. 그래서 어, 정신적인 부분들 범죄나 이런 거 관련해서 어, 전 국민이 지금 몸살을 앓고 있는데 우리들이 하는 일하고 어, 얼마나 우리가 어떻게 보면 지금 시대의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 이런 어, 건강에 관련된 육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에 관련된 일을 시작을 했는데 어, 여러분들께서 정말 사명감을 가지고 일하시면 어, 좋으실 것 같아서 뉴스를 좀 스킵을 해봤습니다. 에너지 파동 원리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까 해요. 어, 양자 파동에 대한 거는 대표님께서 너무나 그동안 강의를 잘 해주셨지만 여러분들이 또 밖에 나가서 누군가한테 말씀하실 때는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저도 공부를 하면서 쉽게 한번 풀이를 해봤습니다. 자연계에는 네 가지 힘이 존재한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이 우리 어, 퀀텀수기 신제품 플랫 그, 어, 뭐죠? 프라카드죠? 팸플릿에 나와 있어요. 보셨죠? 예, 거기에 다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연계는 네 가지 힘이 존재를 하는데 중력, 전자기력, 양력, 강력이 있습니다. 중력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식사를 하셨는데 어, 아래로 내려가면서 위에서 소화를 하고 대장 어, 이렇게 내려오는 게 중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내려온다고 해요. 그래서 우주인들이 우주비행, 그 우주선을 타고 우주에 갔을 때 가장 힘든 게 소화가, 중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소화가 안 되는 거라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는 중력의 강력한 힘을 받고 있는 거고요. 네 가지 힘 중에서는 가장 강력한 게 중력과 전자력인데 그보다도 더 강력한 힘이 어, 제오의 힘, 퀀텀 에너지라고 어, 과학자들이 다 많은 논문에서 밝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퀀텀이라는 존재를 여기 와서 전에는 오셔서 들으신 분도 있고 그 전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아셨겠지만 퀀텀이 그만큼 강력한 건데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기 때문에 모르고 지내왔다라는 사실을 어, 새롭게 알게 된 사실입니다. 세상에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눈에 보이는 물질과 어, 미시세계의 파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질은 원자 핵을 중심으로 전자와 양성자가 서로 회전을 하고 있는데 이 마이너스와 플러스 전기를 가지고 서로 끌어당기고 밀고 하는 인력과 척력에 의해서 진동이 발생을 하고 이거를 바로 우리가 에너지 파동이라고 또 기라고도 부릅니다.
저희 아이가 어, 바이오 에너지를 전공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블로그를 만들어서 어, 이 퀀텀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올렸는데 처음에 이 기라는 얘기를 써서 올렸거든요. 근데 우리 아들이 콧방귀를 끼는 거예요. <laughs> 자기가 이제 대학원까지 나오고 더 많이 배웠다고 엄마를 무시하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잘못 알았나 봐. 회사에서 분명히 나 이렇게 들었는데 하고 올렸다가 얼른 내렸어요. 수정을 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강의 준비를 하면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해보고 또 그 전에 뭐 대표님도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 기의 개념이 맞더라고요. 그래서 어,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그 전에 많이 가장 많이 들은 게 우리 한국인들, 동양인들은 기에 대해서는 다 듣고 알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예민한 분들은 이렇게 손을 이렇게 돌리면 기가 느껴진다라고 하는데 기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알기 쉽게 이렇게 그림을 도형을 한번 어, 만들어 봤고요. 퀀텀 양자의 어, 특성과 질병에 대해서 상관관계를 몇 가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그 팜플렛에 있는 것처럼 어, 양자는 자신의 작용력을 주위에 기억을 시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가장 큰 특징이죠. 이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우리 현재 퀀텀 수기가 나온 거예요. 퀀텀 수기가 어, 퀀텀 파동 그 기계 에, 발전기에서 일주일간 어, 어떤 그 구워가지고 나온다는 표현을 하잖아요. 예, 거기에서 어떤 작용의 힘을 받아서 나와서도 어, 주위에 그 기억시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특정 물질에다가 인체에 유익한 파동을 지속적으로 방사를 하면 그 물질에는 유익한 파동이 기억이 돼서 자기 발진 상태에 이르게 되고, 또 외부에서 방사되는 파동이 없어진 다음에도 어, 지속적으로 유익한 파동을 혼자서도 이렇게 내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퀀텀 수기에도 바이오돔이나 이런 것들이 퀀텀 어, 발전기에서 구워서 나왔기 때문에 없어진 다음에도 혼자서 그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간접 방사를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같은 진동이 전사가 되면 진폭이 증가를 하고 다른 진동은 진폭이 감소된다라고 합니다. 즉 건강한 파동이 어, 세포에 지속이 되면 병적인 파동은 상쇄가 되고 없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세포와 면역 기능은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기한 경험이 뭐냐면 어, 물 퀀텀수를 집에서 샤워하고 이렇게 냄새나는 하수구 이런 데 이렇게 흘려보내면 냄새가 없어졌다라고 많은 분들이 경험을 하셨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안 좋은 성분, 병적인 파동 이런 것들은 상쇄를 시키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좋은 미네랄 성분은 더 증폭이 돼서 수십 배 좋은 어, 성분으로 더 활성화가 되잖아요. 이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인체 내에 정보 에너지장이 정체가 되어 있으면 육체적 병이 생긴다라고 합니다. 우리 몸은 에너지 어떤 것들이 계속 몸 안에서 돌고 흐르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흐르지 않고 정체가 되면 병이 생긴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수많은 과학자들이 이미 밝혀낸 겁니다. 그래서 독일의 의사 빌헬름 라이크, 그리고 영국의 양자 생리학자 호라는 사람, 또 미국의 이사도르 로젠필드, 또 대체의학협회에서 또 이게 다 의학 그 어, 과학적으로 밝혀진 내용입니다.
그리고 질병은, 질병의 시작은 영양 부족이 아니라 에너지 고갈 때문이라고 또 최근에 우리 그 회사 설명의 자료에도 나와 있는데 어, 이것도 맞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몸이 아플 때는 보통 영양제를 챙겨 먹거나 내가 좀 몸이 허약해졌다라고 생각하고 보약도 해먹고 하게 되는데, 물론 영양 부족도 원인은 있겠죠. 그러나 더 근본적인 원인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몸이 흘러야 되는 이 에너지들이 고갈돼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자에 관련된 제품들을 사용하고 먹었을 때 몸에 에너지가 채워져서 이렇게 좋아지는 효과도 있는 거죠. 다섯 번째 특징입니다. 인간이든 생물, 병원균이든 모든 물질은 고유의 원자 진동 패턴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로열 레이먼드 라이프 박사라는 사람이 밝혀냈고요. 이거를 바이오 주파수라고 부르죠. 그리고 장기마다 이 폐면 폐, 심장이면 심장, 간 이런 거마다 각기 다른 파동이 있고요. 또 이 파동이 병이 들었을 때 파동이 또 틀려진다라고 해요. 이게 기본 원리가 돼 있기 때문에 아, 우리 퀀텀 속에 들어있는 삼십 가지의 주파수가 들어있다고 하잖아요. 거기에 관련돼서 순환계, 면역계 여러 가지 좋은 주파수들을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몸을 건강하게 해주고, 본사에 설치가 돼 있는 종합건강회복기가 있어요. 감사하게도 저는 본사에 있어서 그 혜택을 보고 있는데, 아, 거기는 정확하게 내가 어떤 기관이 안 좋느냐에 따라서 그 코드를 입력을 하면 안 좋은 기관에 해당하는 주파수를 정확하게 타격을 해줍니다. 그래서 굉장히 치료 효과, 치료라는 단어 쓰면 안 되죠. 굉장히 몸이 회복되는 효과가 큽니다. 그래서 어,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걸리는, 많이 아파하는 부분에 대한 주파수를 넣은 거는 우리 퀀텀 수기에는 삼십 가지의 보편적인 어, 노출되기 쉬운 질병에 관련된 것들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어, 종합건강회복기나 어, 뇌 회복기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타격을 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장기마다 다른 파동이 있다는 것을 밝혔는데 어, 미국의 의사 알버트 에이브럼이 밝혀냈습니다. 제일 오른쪽 끝에 그림을 보시면 어, 도레미파 솔라시도라고 이렇게, 어, 이렇게 표현을 해놨지만 각각 다 주파수가 틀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들리지는 않지만 라디오를 켰을 때, 핸드폰 했을 때 이게 다 주파수가 잡혀서 우리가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우리 몸에도 그 주파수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여러 개의 주파수가 만나서 공명 현상이 일어나고 어, 이렇게 이런 공명 현상을 통해서 면역력이 높아져서 어, 치료가 되는 원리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에너지의 생성은 몸 속과 몸 밖에 있는 에너지가 상호 보완해서 어, 작용해서 면역 캡슐이 완성이 된다라고 합니다. 면역 체계 인지로 우리 정상인들도 해마다 어, 암세포가 생기고 있지만 이거를 스스로 없애주는 이런 효과가 있어서 어, 면역 체계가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면역 체계를 또 우리가 더 높게 하기 위해서 몸에 좋은 에너지를 지금 받기 위해서 어, 양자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지요.
어, 신제품 퀀텀 파동 발생기에 대해서 어, 그냥 그림을 조금만 정리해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어, 세계 최초 사중 퀀텀 발생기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제가 이제 전문가는 아니지만 앞으로 전문가가 돼야겠죠. 우리 회사에서 일단 어, 저보다 오래되신 선배님들 그리고 대표님이 전문가이신데 어, 파동 발생기를 하면 이번에 나온 신제품 우리 파동 발생기가 기존의 퀀텀 수기와 가장 큰 차이점이 있어요. 기존에 우리가 물을 먹는 퀀텀 파동, 퀀텀 수기는 간접 방사가 되는 거예요. 퀀텀 기계에서 일주일간 구워서 나와서 걔가 자기 발진 상태에 이르게 돼서 우리한테 간접으로 어, 양자 파동을 방사를 시켜주는 건데, 퀀텀 파동 발생기는 말 그대로 퀀텀을 스스로 발전하는 기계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그 어, 귀한 기계를 우리가 현재 신제품으로 아주 저렴한 기회에 우리 가정에 들여놓을 수 있는 기회를 어, 지금 갖고 있는데, 어, 현재 두 가지로 나와 있죠. 퀀텀 수기에 내장할 수 있는 일체형. 물론 이게 효과가 너무 좋아서 굳이 내장하지 않고 또 어, 면이, 면적이 넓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을 어, 다른 무슨 다양하게 올려놓을 수 있도록 또 밖으로 빼서 어, 활용을 하셔도 되고 벽에 예쁘게 디피하셔도 되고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활용하면서 어, 타, 카톡방에 올려주고 계세요. 네, 일체형이 있고요. 독립형은 어, 앞으로 차량용에 걸기 쉽도록 또 디자인도 변경도 하신다고 하고, 또 그냥 퀀텀 수기하고 따로 어, 독립형만 놓으실 수 있게 여기 위에 어, 물컵, 예쁜 물컵에 또 아로마 테라피를 넣으면 또 은은한 향이 굉장히 지속이 오래가 되면서 어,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특징이 세계 최초로 사중 퀀텀 발생기이고요. 또 전기 배선이 어, 집안에 있는 꽂아놓으면 삼십 평 안에 있는 모든 전기 배선이 어, 전자파가 퀀텀파로 바뀝니다. 그래서 노이즈들이 제거되고 퀀텀을 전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퀀텀의 어, 공간에 퀀텀 스피커가, 아, generator가 어, 발전을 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는 곳에 지금 공기들이 떠 있잖아요. 산소, 수소, 질소, 수많은 공기 입자들이 떠 있는데 이 얘네들이 이 퀀텀 파동 발생기가 켜져 있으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어, 이 공간에 어, 작은 공간에 많은 수의 사람들이 호흡을 하고 숨을 쉬고 있어도 공기가 답답하지 않고 쾌적한 아, 그 효과를 지금 서울 본사에서는 자주 느끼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공간에 퀀텀 스피커가 아, 발전이 되고 있고요. 빛 테라피를 통해서 또 우리가 숙면이나 명상이나 힐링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어, 지금 밖에 양자를 어, 테마로 한 그 아류 작품들이 몇 가지들이 있어요. 저도 일부러 이번에 강의를 준비하면서 다른 곳에서 양자 어, 상품이라고 하니까 어떻게 강의를 하는지 어떤 제품인지 한번 들어보러 갔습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빛이 나오는 게 있는데 그 빛은 엘이디 빛이에요. 우리는 어, 퀀텀의 어, 광역학, 어, 광양자 빛이기 때문에 우리 김태수 부대표님이 이걸 들고 눈에다 이렇게 어, 쏘고 계세요. 눈에 직접 조사를 해도 눈이 피곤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어, 조명 같은 걸 오래 봤을 때 다른 곳을 보면 이렇게 잔영이 남아있잖아요. 그런데 이 광양자 빛이기 때문에 눈이 편안하고 잔영이 남질 않더라고요. 잔상이 남질 않더라고요. 그리고 눈이 굉장히 밝아지는 또 효과가 있습니다. 오 분, 십 분만 쐬다가 이렇게 다른 곳을 바라보시더라도 그걸 서울에서는 많이 느끼고 있는데 또 받아서 어, 사용해 보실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어, 여러 가지 빛이 나와서 또 여러분들 건강에 도움을 주고 있고요. 향테라피 또한 어, 현재 이제 요거를 제품화해서 한 달에 한 개씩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계절에 맞는 걸로 교체를 해서 숙면이나 명상에 뇌파 안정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현대인들이 고민이 아까 정신적인 뭔가 불안 증세, 심리적으로 쫓기고 뭔가 범죄를 저지르고 이런 것들이 다 심리적인 거하고 상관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 퀀텀 파동 발생기가 앞으로 굉장히 큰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어, 어린이나 청소년 자녀를 둔 부모들 입장에서 고민하는 부분들이 그런 거잖아요. 집중력이 약하고 게임을 너무 좋아하고 또 아이가 폭력적인 거나 또 뭐 에이디에이치디를 앓고 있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인데 이런 부분들에서 어, 뇌파 안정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예, 굉장히 좋은 상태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인들 또한 수많은 스트레스와 뭐 불면증이나 여성분들은 또 오십 대가 넘어가면 갱년기 증상, 남자분들도 갱년기는 있어요. 그런 것들 또 정신적인 스트레스 이런 완화에 굉장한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이 부분에 아마 저희 회사의 주력 상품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또 로드샵 정책에 대해서 어, 어, 진행을 하고 계시는데 로드샵 위치와 고객 선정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장소에서 어떤 분과 같이 사업을 할 것인지 여러분들 아마 고민해 보셨을 거예요. 어, 저도 지금 저와 함께 일하는 동료분들하고 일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위치 선정하실 때 많은 고민들을 하실 건데 어, 기본적으로 가장 첫 번째가 사계절 변함이 없는 유동인구들이 좀 있는 곳들이 있어요. 근데 뭐 대학 근처나 어디나 이런 곳들은 조금 어, 그 학기 중 방학 때 이런 데 좀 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사계절 변함없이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면 좋겠죠, 당연히. 그리고 아주 번화가여서 hot place여서 사람이 그냥 지나가 버리는 곳보다는 좀 머물 수 있는 장소가 좋은 것 같아요.
어, 물론 이제 핫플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회사의 인지도가 높아지고 언론에 노출도 많이 되고 하면서 알게 되면 어, 일부러도 찾아 들어갈 겁니다. 많은 분들의 눈에 띄게 되면 들어가게 될 건데 지금은 어, 초창기다 보니까 아, 사람들이 머물 수 있는 곳, 사랑방 역할을 하는 미용실이 대표적이죠. 그리고 음, 피부관리실이나 어, 건강에 관련된 어떤 뭐 족욕 마사지 하는 곳도 있고요. 그리고 동사무소, 은행, 병원 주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그 동료가 추진하고 있는 곳이 용산구 이촌동인데 기존에 누워서 다이어트 하는 거라는 걸 테마로 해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 고객분들이 많지 않아서 고민을 하던 차에 저희를 만났죠. 그래서 안에 누워있는 그, 어, 기계들을 다 치우고 저희 퀀텀 수기를, 어, 배치를 하고, 어, 예쁘게 간판 거, 바꾸고 이러는 거 기다리는 틈 없이 저희는 그냥 먼저 행동에 돌입을 했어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우리 본사의 디자인 담당하는 친구를 통하면, 어, 이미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셔가지고 현수막 먼저 쓰신 분들도 계시고 또 대구에서도 먹기 휘장 쓰시는 거 보고 제가 굉장히 인상이 깊었었거든요. 그래서 바로 또 주문을 했죠. 매일경제티비 그 방영된 기업이란 말 추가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준비해가지고, 어, 가서, 어, 길거리에서 하고 있는데 한 이십 미터만 움직이면 동사무소예요. 바로 앞에. 그러니까 하루 종일 유동인구가 있어요. 너무 많은 유동인구가 빠르게 지나가는 게 아니라 동네 분들이, 어, 자주 나오는 곳이어서, 어, 굉장히 일하기 적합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파트 단지나 주변 상가가 좀 밀집되어 있는 곳도 좋습니다. 그리고, 어, 예, 학교 근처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파도 발생기가 나왔기 때문에, 어, 어린이집이나 초중고 근처에는 파도 발-, 발생기를 메인으로 해서 공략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함께 일하고 싶은 로드샵을 함께 열어서 일해야 되겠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건데 대상 선정하는, 어, 거는 남다른 사업을 좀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 시대마다 테마마다 톡톡 튀는 아이디어를 갖고 발빠르게 움직여서, 어, 좋은 아이템을 잡아서 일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새롭고 획기적인 테마죠. 그리고 기존에 이미 내가 매장을 하고 있는데, 어, 조금 장사가 안 돼요. 업종이 안 돼요. 그래서 불황으로 전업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또 주변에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떠올려 보시라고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본 거예요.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용실이나 피부관리실이나 네일샵 이런 곳에 샵인샵으로 들어가셔도 돼요. 지금 저희가 로드샵의, 어, 장점이 먼저 선점을 하면, 어, 그 지역에 독점권을 주잖아요. 근데 샵인샵은 이미 샵을 하고 있으면서 거기에 우리 퀀텀수기나 파도 발생기만 추가만 하시면 돼요. 대신 이제 독점권은 보호받을 수는 없겠죠. 전문 우리 매장만 하는 건 아니니까. 근데 그게 중요한 건 아니죠. 어차피 고객들하고 대화 나누면서 머리 해드리고 피부 관리 해드리면서 또 단골 고객들도 많으실 건데 그분들하고 또 건강 얘기도 또 추가로 하실 수 있는 아이템이니까 활용하기에 굉장히 아, 가장 일 순위 같습니다. 저는.
로드샵을 내는데 또는 샵인샵을 내는데 어, 대상자로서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어, 오십 대 이후에 은퇴하고 나서 제이의 직업을 찾아야 되겠다라는 분들도 또 대상이 되겠죠. 그리고 기존에 투자나 네트워크에 대한 리스크로 안정적이고 거부감 없는 일을 하고 싶어하는 분. 여러분들 주변에 어, 가상화폐 또는 주식 투자로 멍드신 분들 너무 많죠. 많죠. 저만 많습니까? 제 주변만? 너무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예, 어, 너무 그 깊숙이 생활 깊숙이 많은 분들한테 들어와 있는데 이분들이 이제 너무나 지치고 정신적으로 아, 그동안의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냥 좀 남한테 피해 안 주고 편안한 일 좀 하고 싶어 라는 분. 우리 아까 시대적 소명이라고 했잖아요. 어, 다들 이렇게 불안해하고 정신적으로 여러 가지 질환들을 앓고 있는데 이분들한테 주변 분들한테 좋은 일도 하고 새로운 아이템으로도 돈도 벌고 하실 수 있는 일 이렇게 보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안정적인 환경에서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내가 이제 영업이라는 거는 내가 들고 뛰어다녀야 되는데 어, 우리가 이 일을 시작을 하실 때 어차피 여러분들 일을 시작하시면 명함을 준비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내가 일을 시작했다라고 만나서 명함 주고 어, 얘기하고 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샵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런 좀 인식이 있어요. 내가 로드샵을 냈다, 샵인샵을 냈다라고 하면 어, 저분이 뭔가 사업을 시작했어. 내가 가서 뭔가 하나 팔아드려야겠다. 어, 그런 좀 개념들이 있어요. 인지상정이라고 하나요? 아무튼 그런 것들이 좀 있어서 어, 샵을 내면 그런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내가 그 지역에 들어가서 그 주변에 살고 있는 주민들만 공략을 하는 게 아니라 내 기존의 지인들을 정말 자신감 있게 초대하기가 굉장히 당당하게 초대하기가 편한 일이에요. 그렇죠? 그냥 내가 영업을 하는 것보다는 어, 내가 이렇게 대리점을 오픈했어. 어, 샵을 오픈했어 라고 누구한테 문자 보내고 통화하고 초대하고 라고 할 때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이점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함께 로드샵을 내고 일할 분들의 기본 조건이죠. 성실하고 책임감 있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계신 분들을 로 대상을 삼아야 되겠죠.